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름 걸고 정직하게 일하고 있는 김선규중고차의 김성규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 노틸러스 검정색 차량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때 정말 문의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인기도 정말 많았습니다. 그때 그 차량은 금방 판매가 진행이 되었고요. 그래서 아, 좀 비슷한 노틸러스 차량이 없을까 하다가 괜찮은 매물이 한 대 입고가 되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아직 신차 보증도 남아 있고요. 보험 이력 영원인 완벽한 무사고의 차량인데요. 정확한 이름 같은 경우는 노틸러스 이 점 칠 이공이 에이더블유디, 즉 사륜구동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스펙 같은 경우도 너무 좋은데요. 이천이십이 년식 모델이고 키로수는 약 사만 구천 킬로미터. 말씀드렸던 대로 보험 이력도 단 한 건도 없는 완벽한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또한 중고차 보증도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로 넉넉하기도 하지만 신차 보증까지 그대로 살아있어서 에이에스 걱정도 전혀 하시지 않아도 되는 좋은 매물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 말고도 아직 제가 소개 못해드린 차량도 많은데 저희 사이트 둘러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정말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의 외관 컬러는 흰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노틸러스 차량 정말 비싸 보이죠? 근데 사실 제가 준비한 가격은 신차 출고가 대비 정말 많은 감가가 진행이 된 괜찮은 가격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어, 진짜 사고도 없고 에이에스도 그대로 살아있고 중고차 사서 고생하기 싫으신 분들은 딱 요 차량으로 선택하시면 너무 기분 좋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씩 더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 건데, 본네트 쪽 보셔도 자잘한 돌틈이 있다든지 뭐 돌틈이 있어서 지저분하게 붓터치를 했다든지 그러한 흔적 없이 굉장히 깨끗한 광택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 그릴 부분, 이 링컨 차량들 대부분 통일감 있게 이렇게 패밀리 룩으로 그릴이 들어가죠. 크롬 몰딩이 많이 입혀져 있는 게 특징인데 어, 물때져 있고 이러면 지저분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물때 현상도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로 준비 잘 되어 있고요. 밑에 하단부 쪽도 스크래치 나기 쉬운데 전혀 스크래치 없습니다. 양쪽 헤드램프 같은 경우도 습이 찬다든지 안 나오는 전구, 뭐 백화 현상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방에는 전방 카메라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요것도 옵션도 정말 부족하지 않은 차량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측면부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데 디자인도 모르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한번 쭉 잡아드리겠습니다. 디자인도 정말 멋스럽고 제 키가 백칠십육 정도 되고요. 몸무게는 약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남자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옆에 서더라도 전혀 차가 작아 보인다든가 이런 느낌 없이 큰 사이즈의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또 자세하게 한번 또 보여드릴 건데 앞에 휀다, 보닛, 범퍼 간에 색상 상이한 부분이나 뭐 단차나 유격 현상 전혀 없고요. 에스유브이 차량들 요 가니쉬 하얗게 들뜰 수 있는데 그런 현상 하나 없습니다. 휠도 굉장히 깨끗해요. 기스 없이 깔끔한 상태로 보여주고 있고 휠 사이즈 같은 경우도 이십일 인치의 큰 휠이 들어가다 보니까 차 분위기도 굉장히 멋스럽죠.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좋습니다. 신차 출고하고 나서 타이어를 한 번도 안 간 게 아니라 타이어를 한번 갈아 두셨는데요. tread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서 타이어도 소모품이지만 전혀 돈 들이시지 않아도 좋습니다.
앞에 휀다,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측면부 컨디션 정말 너무 깨끗하고요. 이렇게 노틸러스라고 레터링 들어가 있는 모습도 정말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썬팅 같은 경우도 기포가 졌다든지 특이사항 전혀 없이 깨끗하고 이런 크롬 몰딩도 물때 현상 하나 없이 깔끔합니다. 사이드미러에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보험료 할인도 챙기실 수 있고요. 이렇게 도어 끝부분에 한번 보시면 피피에프 시공을 네 개 도어 모두 해두셨어요. 그래서 문콕도 방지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살짝 한번 보여드릴 건데 안에 디자인도 이게 이십이 년도부터 페이스리프트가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페이스리프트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도 훨씬 큰 사이즈입니다. 시트도 이따 안쪽 가서 자세히 보여드릴 거지만 브라운 계열로 굉장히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뒤로 넘어와서 뒷유리 같은 경우도 썬팅이 기포가 졌다든지 찢어진 자국 없고요. 문을 열고 닫다 보면 손톱으로 인해서 요 안쪽에 사용감이 보일 수 있는데요. 스티커, 피피에프 필름 이쪽에도 붙어져 있고 뒷도어 끝부분에도 필름지 붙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roof rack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뭐 캠핑이나 자전거 타시는 분들 요것도 그냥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너무 좋겠죠. 뒷바퀴 휠 같은 경우도 휠기스 없이 깔끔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갈아 두실 때 앞뒤 모두 피렐리로 비싼 타이어로 장착을 해두셨고 뒷타이어도 뭐 트레이드 구십 퍼센트 정도 여유있게 남아있는 차량이네요. 네, 차량의 후면부인데요. 후면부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웅장하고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일차감 있는 테일 램프가 이렇게 쭉 이어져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커 보이는 효과가 보여지죠. 후미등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안 나오는 전구나 습차는 현상, 특이사항 전혀 없고요. 후면부에 있는 옵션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들어가져 있고 뒷유리 썬팅도 말끔하게 붙어져 있어요. 네, 트렁크 같은 경우는 당연히 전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죠. 넓은 사이즈의 공간감을 갖춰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에는 luggage 스크린 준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안쪽 마감재들도 지저분하게 써주신 게 아니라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셔서 전반적으로 진짜 중고차인가 싶을 정도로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렁크도 한번 닫아 볼 건데 닫는 버튼은 위쪽에 있고요. 닫을 때도 뭐 속도가 너무 느리다든가 답답하지 않고 정말 적당한 속도로 부드럽게 잘 닫혀주고 있네요. 네, 마무리로 조수석입니다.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조수석도 컨디션 굉장히 좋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에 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휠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로 준비가 되어 있고, 뒤에 범퍼나 휀다 간의 색상 상이한 부분 역시 단차 없이 깨끗해요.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까지 제가 찝어드릴 만한 특이사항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얘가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지원하기 때문에 이 사이드미러에 파손이 있는지도 잘 체크해 보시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네, 사이드미러도 파손이나 리피터의 습차는 현상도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에요. 앞에 휀다, 본넷, 범퍼 간에 단차나 색상 상이한 부분 없고 앞바퀴 휠도 굉장히 깨끗하죠.
오늘 이렇게 노틸러스 차량 어렵게 준비해 봤는데 아마 많은 문의가 들어올 걸로 예상이 돼요. 이 노틸러스 이 연식에 요 정도 키로수에 흰색상도 없고요. 그리고 차량 컨디션도 정말 좋고 보험 이력 또한 없고 또 신차 에이에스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또 감가는 정말 많이 먹었죠. 그래서 진짜 구매하기 딱 좋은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고 옵션도 하나씩 자세히 다뤄드리겠습니다. 네, 실내도 한번 꼼꼼히 보여드릴 텐데 실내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멋스럽죠. 자, 미국차 특유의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대시보드나 이런 데도 특별히 사용감 보이지 않고 깔끔합니다. 핸들도 진짜 깨끗하게 써주셨고 사용감 전혀 없고 커버까지 씌워놓고 잘 쓰셨고 커버 안쪽은 제가 빼봤는데 역시나 사용감 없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도 네, 브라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멋진 브라운 시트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가죽의 훼손이나 사용감 보이지 않고 깨끗해요. 도어 트림, 도어 트림도 타다 보면 긁힐 수가 있고 사용감 생길 수가 있는데 전혀 그런 흔적 없죠. 투톤으로 이렇게 브라운 인테리어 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멋스럽고요. 그리고 위쪽 같은 경우 썬루프 들어가 있고, 썬루프 지금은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이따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 큰 사이즈의 파노라마 형식의 썬루프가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뒷열이에요. 뒷열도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성인 남성이 타더라도 전혀 불편함 없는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뒷좌석 시트 같은 경우도 사용감 없고 요런 armrest 부위 요런 데도 사용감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뒷열에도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뒷 도어 부분도 타고 내리면서 쓸린 사용감이나 특이사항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썬루프도 한번 개방해 봤는데요. 썬루프도 굉장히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썬루프를 열면서 sunshade가 문제가 있다던가 썬루프가 문제가 있다던가 이런 현상 없이 모두 다 잘 작동했습니다. 네, 차량 실내인데 딱 보시는 것처럼 진짜 디자인도 최근에 나온 디자인답게 굉장히 멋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죠. 요게 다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플라스틱 마감재가 아니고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살려주는 느낌입니다. 너무 더워서 저희가 촬영 전에 에어컨을 좀 틀어놨다 보니까 앞에 좀 성에가 꼈는데 어, 요거는 뭐 전혀 하자가 있어서 들어온 건 아니니까 오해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옵션도 하나씩 설명해 드릴 텐데 터치가 가능한 터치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도 다 지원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도 왼쪽에 들어오고 오른쪽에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그리고 맨 우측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를 눈으로도 볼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 잘 쓰진 않지만 어쨌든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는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그 왼쪽에는 하이패스 기기 달아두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아래로 넘어올 건데 시동 거는 방식은 뭐 당연히 버튼 시동키고요. 기어 노브가 이렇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어요. 조금 처음에는 적응하시는데 시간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그 아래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사용감 없고요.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 운전석과 동승석 모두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편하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두 벌이 있습니다. 키 분실도 전혀 걱정하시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컵홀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컵홀더 공간에도 ambient light로 포인트 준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핸들로 넘어와 볼 건데 핸들에도 버튼이 빠진 게 하나 없이 가득가득합니다. 일단 smart cruise adaptive control 지원하기 때문에 어댑티브 버튼 들어가 있고요. 차로 유지 보조, 차선 이탈이 아니고 차로를 유지해주는 더 좋은 상위 옵션인 차로 유지 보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실내에서 사용감도 없이 진짜 굉장히 깨끗한 게 보기 너무 좋고요. 시트 쪽은 운전자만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자 동승자 모두 전동 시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계기판도 당연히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져 있고요. 아무런 경고등도 없고 지금 차량의 진동이나 특이사항도 없이 전체적인 컨디션 너무 괜찮네요. 네, 그리고 전자 파킹 기능 당연히 지원을 해주고 있는 차량이고 전동 접이식 미러, 오토 윈도우 당연히 사용 가능합니다. 네, 시운전도 당연히 진행을 해봤고요. 시운전에서도 정말 컨디션 나무랄 게 없었어요. 사실 연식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키로수도 짧고 사고도 아예 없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걱정 없이 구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도 검정색 노틸러스 차량도 운전해보고 얘도 해봤는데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컨디션 너무 좋았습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는 차량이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한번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정말 친절하게 저희 차를 산다는 마음으로 공업사 가서 리포트도 떠드릴 거고 확인 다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운전도 고객님 마음에 들어 하실 때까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 앞으로도 좋은 차량만 가지고 나오도록 항상 노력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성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